최근 일, 이 년 사이 새로운 방식으로 차를 타는 사람들이 늘고 있어. 신차도,
차 산다더니 벌써 받았어? 어.
중고차도,
뭐야? 이거 중고차 맞아?
가끔 타는 차도.
엄마, 채원이네 차 샀나 봐.
가끔 쓰는 차가 또 있어?
궁금하지?
SK렌터카 다이렉트에서 신차 장기 렌터카로 견적부터 출고까지 다이렉트하게, 중고차 장기 렌터카도 꼼꼼한 관리로 믿을 수 있게, 타고페이로 내가 탄 거리만큼 내고, 차, 타, 사지 말고 다이렉트하게. 차를 타는 새로운 방식, Move Better, SK렌터카.